주로 지금 연단위 뭐 육, 최소 육 개월? 뭐 십 개월, 일 년 단위의 계약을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연단위 장기적으로의 계약을 했을 때 제 지인이 연단위 계약을 해가지고 그 톡방에 제가 들어가서 지금 좀 보고 있었어요. 근데 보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계약을 했을 때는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고 막 이렇게 엄청 막 성과를 내주려고 액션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좀 개월 수가 지나니까 확실히 뭔가 <laughs> 어, 방치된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제가 봐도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중간에 들어가서 어, 너무 이, 아, 이건 아니다라는 것들은 좀 핸들링을 해주고 있는데, 좀 그런 계약의 형태가 그렇다 보니까 장기 계약을 해버렸을 경우에는 뭐 금액이 이렇게 저렴하다. 금액을 보면 제가 봐도 확실히 저렴해요. 네, 저렴하게 계약을 했지만 삼 개월이 지나고 육 개월이 지났을 때 마케팅 업체에서 신경을 덜 써줌에 있어서의 성과가 미진하다면 전 그 저렴한 가격이 전혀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